빵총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시각장애인 유튜버 브래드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기 보이시는 도쿄마루이 피엑스포라고 하는 가스 블로우백 핸드건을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일단 이 제품은 보통 피엑스포하고는 다르고요. 완전하게 풀 커스텀이 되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그럼 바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박스를 개봉을 해볼 텐데요. 아, 먼저 박스를 개봉하기에 앞서서 미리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이 제품은 어, 새 제품 상태가 아니고요. 중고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새 상품을 구매하신다면 이 박스 구성품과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꼭 염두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바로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쪽에 매뉴얼, 매뉴얼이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치워보시면 총 본체에, 그리고 탄창은 하나는 여기 삽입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이 상태고 여기는 막혀 있어요. 근데 여기에 탄창이 하나가 더 들어있죠. 자, 그리고 자, 여기 두 개, 백스트랩 두 개 여분으로 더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네, 공탄 사격을 위한 drying fire tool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전 총 주인분께서 이 순정 아홉 발이라고 추가 탄창 하나를 더 넣어주셨습니다. 따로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탄창이 총 세 개가 있게 됩니다. 자, 먼저 탄창을 살펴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어, 엠 나인 탄창하고는 호환이 안 된다고 알고 있고요. 생긴 것도 살짝 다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일단 특징적으로 보시면 뒤쪽에 체크 홀이 한쪽으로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가스 주입구는 바로 노출이 돼 있어서 바로 위에서 아래로 가스를 주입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나머지 특징은 그냥 일반적인 가스 탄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세세하게 총을 살펴보실 텐데요. 자, 먼저 눈에 띄시는 거는 바로 이 하부 프레임의 색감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하부 프레임을 따로 도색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꼭 조스바 색깔 같다고 하더라고요. 네, 일단 저는 색깔은 안 보여서 모르겠는데, 네, 이걸 보신 분들이 꼭 진한 조스바 색깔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립 뒤쪽 그리고 앞쪽에 스티필링 작업까지 돼 있어서 그립을 잡았을 때 느낌이 와, 진짜 괜찮아요. 네, 장갑을 끼고 잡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는 메탈 슬라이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특징은 요 아웃 배럴이 은색입니다. 보이시죠? 네. 아웃 배럴이 은장으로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네. 어, 느낌 괜찮네요. 굉장히 짱짱합니다. 네. 물론 강화형 recoil 스프링하고 강화형 해머 스프링, 그리고 네, hop-up chamber와 정밀 바렐까지 네, 모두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 풀 커스텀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부 프레임까지 도색이 되어 있고 stippling 작업까지 되어 있으니까 뭐 완벽한 풀 커스텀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그리고 아까는 설명 안 드렸는데 탄창에 있는 밸브도 옵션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피엑스포라는 총의 그 외형을 보시면 저는 이걸 딱 처음에 만지자마자 든 생각이 뭐냐면, 와, 정말 그 베레타 특유의 디자인 철학이 잘 묻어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다른 뭐 직선을 강조하는 뭐 다른 미국제 권총이나 아니면 다른 뭐 유럽 국가의 권총들과는 다르게 곡선미를 굉장히 많이 살렸다는 게 특징이고요. 곡선과 절묘하게 어우러 떨어지는 직선의 표현도 정말 이 총의 감성을 느끼기에 충분한 디자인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사용자의 편의도 많이 고려를 했다는 점이 드는데요. 일단 네, serration이 앞뒤로 돼 있어서 앞에서 잡고 장전을 하셔도 되고 뒤에서 잡고 장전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방아쇠 압력이 네, 상당히 쫄깃쫄깃해요. 네, 옵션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쫄깃쫄깃하고요. 그리고 요 위에 안전장치가 있는데 그냥 내리게 돼도 걸리고요. 네, 이렇게 발사가 안 되죠. 그런데 이게 또 다른 기능이 있죠. 바로 decocker를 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머를 제끼시고 안전장치를 내리시면 자, 이렇게 decocking이 되면서 안전으로 자동으로 걸리게 됩니다. 어, 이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또 이제 특징적인 부분 중 하나가 이 슬라이드 스토퍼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슬라이드 스토퍼가 마치 안으로 쏙 들어간 것 같지만 밖에서 누르기에도 나쁘지 않은 각도로 세팅이 되어 있어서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한 번에 내리기도 편합니다. 네. 어, 그 점도 참 이 총만의 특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특이한 게 요 아웃 배럴입니다. 자, 보세요. 자, 이게 왜 특이하냐면, 자, 슬라이드 살짝 당겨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바로 rotate barrel이라 그래서 슬라이드를 당기게 되면 바렐이 살짝 회전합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회전하는 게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네, 이렇게 되는데, 물론 이 총 같은 경우는 이너 배럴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총의 작동상에는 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기능이고요. 실총에서 뭐 실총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는 알고 있는데 뭐 정확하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시는 분이 계시면 저에게 네, 학습 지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 해주세요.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분해해서 내부 구조를 잠깐 보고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분해를 해볼게요. 자, 분해하시기 전에요, 우선 탄창을 빼주시고요. 슬라이드를 로딩을 하셔서 약실에 탄이 없는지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안전 레버를 양쪽을 내려주시고 앞으로 밀어주시면 네, 분해가 완료가 됩니다. 하부 프레임을 보시면 깔끔해요. 네, 깔끔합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해머를 풀어주는 decocking 레버를 내렸을 때 해머를 풀어주게 되는 요 부속이 위로 튀어나와 있게 되고요. 트리거 바가 요, 요쪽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네, 그리고 뭐 나머지는 크게 눈여겨볼 거는 없는 것 같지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요 뒤에 backstrap을 이제 교체를 할 수가 있는데 탄창을 빼신 상태에서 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누르시고 backstrap을 빼시면 이렇게 빠지고요. 아까 박스에 들어있던 네, 다른 크기의 backstrap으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누르고 이렇게 끼워주면 들어가게 되고요. 네. 근데 일단 저는 이 크기가 제일 제 손에 맞는 것 같고요. 네. 바로 슬라이드 상부를 보시면 네, 아까 전에 옵션 설명을 하나 빼먹었는데 이 피스톤 있죠. 이 피스톤도 네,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네, 슬라이 그 스프링 가이드를 빼보시고 이걸 잠겨 보시면 hop-up 조절하는 게 좀 특이해요. 그래서 보시면 자, 여기 안에 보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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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버가 있습니다. 요거를 돌리면 돼요. 그래서 사실은 분해를 하지 않고 여기 슬라이드 스톱이 걸린 상태에서 해도 됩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시범 작동을 시켜보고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안이기 때문에 비비탄을 넣고 사격을 할 수는 없고요. 공탄 사격으로만 보여드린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탄창 안에 들어가 있는 가스는요, 노멀 가스 삼십 퍼센트, 파워가스 칠십 퍼센트 정도 섞어줬습니다. 자, 장전을 해주고요. 슬라이드 스토퍼를 잡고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오호, 와우, 와, 굉장히요 묵직합니다. 한번 딱! 딱! 이렇게 때릴 때마다 묵직하게 뭔가 느껴져요. 와우. 그리고 속사. 와우, 속사 능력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와우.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여기 보이시는 풀 커스텀이 되어 있는 도쿄마루이 PX-4 가스 블로우백 핸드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아, 일단은 이 메탈 슬라이드가 올라가면서 느껴지는 이 차가운 질감도 그렇고 뭐 이 묵직함, 네, 어, 정말 마음에 듭니다. 거기다가 작동성이 생각보다 굉장히 준수해요. 그래서인지 이 사용할 때의 느낌, 뭐 아니면 들었을 때의 느낌, 다 풀 커스텀이 되어 있고 stippling 작업으로 인한 그립감 향상의 효과도 있겠지만 와, 뭔가 이 피엑스 포라는 총이 주는 감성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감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비록 커스텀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이 피엑스 포라는 권총을 구매하신다 그러면, 어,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아차! 빵총 여러분, 저는 다음 주에 사 박 오 일간 제주도로 여행을 갑니다. 그래서 영상 업로드가 다소 늦어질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어차피 뭐 많이 안 올리시니까요. 음, 음, 음.
아, 안 돼! 아.